제가 작업을 만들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동시대를 반영을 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벌써 2026년이 됐는데 그 2026년을 반영하면서 조각의 역사도 담고 있고, 또 제가 살고 있는 지정학적인 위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울에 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반영하면은 좋은 작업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덜어내는 기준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제 덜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요즘 특히 만드는 조각들이, 제 조각들이 조금 더 단순한 형태를 띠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단순한 형태를 만들다 보면은 안에 사진의 내용이 복잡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이제 형태로 통합을 해주고, 또 의미들이 또 단순해 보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형태가 어떻게 보면은 복잡한 것들을 걸러주고 잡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작업을 하면서 인간에 관련된 성찰이라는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중요하게 생각해내는 것 중에 하나는 또 작업뿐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인간이 어떻게 자율성을 띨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성을 띠기 위해서는 AI일 수도 있고 기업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고, 조금 더 주변에서 인간을 도와준다면 조금 더 자율성을 가지고 뭔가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그 선택을 기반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맺는 것, 만들어지는 것, 이런 게 더 좋지 않을까, 좋은 방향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예술이 더 쓰임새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기술이 인간을 대신해 줄수록 인간은 시간이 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 시간에 뭐 여러 가지 더 다른 여가를 할 수 있겠죠. 더 좋아하는 걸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인간 자체의 어떤 질문에 돌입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예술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작가가 예술품을 제작하는데 AI라든가 기술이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예술품을 창작하고 예술을 즐기는 것까지 누구한테 줄 필요는 없잖아요. 즐기는 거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더 많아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가치는 항상 있을 텐데, 특히 이번 일상비일상의틈 같은 경우는 대로 한복판에 가다가 길을 걷다가 오른쪽에 미술관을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대미술을 만나는 장이기도 하고, 대로를 걷다 보니 갑자기 현대미술관이 나타나는 거나 마찬가지인 환경이 됐거든요. 그러면은 예술이 더 가까이 누구나 방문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공간이기도 해서 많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좀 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제 조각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조각은 경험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라보는 거이기도 하지만 조각품이 클수록 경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각품 사이를 걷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조각과 조각 사이에 들어와서 어떤 이미지의 정원을 걷듯이, 아니면은 예를 들면 큰 정원에 있는 바위들을 보듯이 산책을 하는 느낌으로 걷기만 해도 다른 공간, 또 조각적인 공간, 그리고 또 현대미술적인 공간을 걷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체험을, 현대미술적인 체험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떤 의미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각자의 환경이나 생활에 맞춰서 시간을 갖는 것 자체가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조각품들 사이에서 걸으면서 시간을 갖고 그 풍경을 바라보는 것 자체가 현대미술을 감상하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대미술을 감상할 때 되게 어렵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예를 들면 북한산에 가서 산을 바라볼 때, 아, 저 산이, 저 바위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그냥 바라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망막에 맺힌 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미술품의 감상의 첫 걸음이기도 하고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좀 즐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관람객이 전화기를 들고 질문도 하고 대답도 하는 시스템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쌍방 소통처럼 보이는 그런 AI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도슨트가 옆에서 설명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작가가 녹음했기 때문에 작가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거기도 하고, 아니면은 작가가 이제 보기 원하는 그 허용 범위가 있잖아요. 그 허용 범위를 이제 넓혀주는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처음에 들어가면서부터 시작되는 커다란 와상이 있어요. 에어가 들어가는 와상들이 있고 구멍들이 막 뚫려져 있습니다. 조각에. 그리고 2층, 1층에서 관람하시고 3층으로 또 올라가면 와상들이 굉장히 많이 누워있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 작품은 그러니까 누워있는 와상을 제가 예전부터 많이 만들었지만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한 거는 2020년도에 들어오면서부터예요. 벌써 2026년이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6년 동안 쌓였던 많은 조각들을 한꺼번에 다는 아니지만 한꺼번에 보여주는 자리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많이 와상들이 전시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더 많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이 와상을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정원을 거닐듯이 거닐면서 마치 구멍이 뚫린 돌을 보듯이, 중국의 정원에 보면은 태호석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구멍 뚫린 그 바위들인데, 이거는 이제 산을 모방한 어떤 돌이기도 하고, 또 이 구멍들은 어쨌든 화산돌이기 때문에 구멍이 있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중국에서는 그 용이 지나가는 통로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면은 용이 지나다니는 통로라고 이제 상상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상상력이 확 증폭되는 그런 구멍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조각에서도 이 구멍은 많은 설명을 해줘요. 그러니까 1930년대부터 헨리 무어라는 조각가가 이런 구멍 뚫린 조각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유행을 했었어요.
아마 저의 선생님의 선생님 또래들까지 유행을 해서 2000년대 초반까지 한국의 조형물, 그러니까 길에서 볼 수 있는 많은 조각들이 구멍이 뚫린 어떤 대리석일 수도 있고 브론즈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 20년 동안 안 보여지다가 제 조각에 와서 다시 이제 리메이크되고 보여지는 거이기도 한데, 이런 구멍을 통해서 조각의 앞과 뒷면이 연결되기도 하고 조각 안에서 어떤 공간이 생긴 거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의미들을 생각을 하면서 조각의 아름다움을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